여러분 안녕하세요. 타자 잘 참았어요. 볼입니다. 볼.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외야 쪽. 좌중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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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타 안타입니다.
말이 필요 없는 선수죠. 잘하는 선수네요.
바깥쪽 꽉 찹니다. 스트라이크. 센터 쪽 중견수가 잡았습니다. 볼입니다. 볼. 멀리 날아가는 타구. 좌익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웃. 몸쪽 스트라이크. 크게 한 방 노렸는데 방망이가 헛도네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오늘 투수 공이 좋습니다. 스윙 타이밍을 잡질 못하네요. 삼진입니다.
좀 더 적성을 띌 필요가 있는데요.
몸쪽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수비수 사이에 떨어지는 안타. 안타입니다.
이 선수 오늘 타격감이 상당히 좋아 보이는데요.
외야 멀리 깨끗한 안타입니다.
이런 선수한테는 감독이 특별히 지시할 필요가 없죠. 안타입니다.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볼입니다. 볼. 너무 빠졌어요. 볼. 쭉쭉 뻗습니다. 우측으로 빠집니다. 2루자 홈으로 홈으로 들어오나요?
오늘 타격감이 상당히 좋아요.
몸쪽 스트라이크. 볼인데요. 볼. 빠집니다. 볼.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타자 잘 참았어요. 볼입니다. 외야에 높게. 수비수가 잡습니다. 3루로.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투수 공끝이 살아있네요. 스윙. 너무 빠졌어요. 볼. 크게 한 방 노렸는데 방망이가 헛도네요. 삼진 아웃입니다.
투수의 이 공은 정말 위력적이네요.
강한 타구 외야 쪽. 절묘하게 떨어지는 안타.
스윙이 참 부드럽고 좋습니다. 하체를 활용할 줄 아네요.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희생번트인가요? 볼입니다. 볼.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바깥쪽 꽉 찹니다. 스트라이크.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배트를 작게 잡고 맞춘다는 생각으로 휘둘러야 되는데요.
볼입니다. 볼. 잘 참았죠? 볼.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너무 빨리 휘둘렀나요? 스윙입니다. 볼인데요. 볼. 주자 뛰네요. 1루 쪽. 2루로. 3루로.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쭉쭉 뻗어갑니다. 홈런인가요? 파울인가요? 파울이에요. 볼. 스윙 삼진 아웃.
홈플레이트 앞에서 무브먼트가 상당히 좋아요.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2루수! 2루수가 2루수 1루에서 아웃! 홈으로 홈으로 홈으로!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이걸 잡나요? 잡아냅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외야 쪽. 좌익수가 처리합니다. 오늘 1타수 1안타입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왼쪽. 수비수 잡지 못하는 곳으로 떨어지는 안타! 안타입니다.
스윙폭을 조금만 줄이면 타율을 더 높일 수가 있겠어요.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주자 뛰네요. 바깥쪽 꽉 찹니다. 세이프! 주자 세이프!
아, 상당히 빠르네요.
원볼 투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아웃! 타자가 심판 쳐다보지만 심판 꿈쩍도 안 합니다.
지금 공은 실투성이었는데요. 다행입니다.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볼. 외야 멀리! 중견수가 이동하면서 잡아냅니다. 몸쪽 스트라이크. 너무 빠졌어요. 볼. 바깥쪽 꽉 찹니다. 스트라이크. 삼진! 타자 격렬하게 항해해보지만 삼진입니다.
대담하네요.
센터 쪽. 중견수 중전 안타.
이런 선수한테는 감독이 특별히 지시할 필요가 없죠. 안타입니다.
센터 쪽. 중견수 앞에서 떨어집니다. 중전 안타.
허허.
아웃됩니다. 3루 송구. 오늘 1타수 1안타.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크네요. 아무도 못 잡죠. 홈런입니다.
오늘 1타수 1안타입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스트라이크. 센터 쪽 높게 넘어가네요. 홈런.
하체 힘을 끝까지 실어주니까 타구가 자연스럽게 멀리 나가지 않습니까?
센터 쪽 높게. 대단한 수비입니다. 공 반개차로 볼이네요. 볼. 2루수 2루수 1루 아웃 아웃 아웃입니다. 오늘 1타수 1안타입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센터 쪽. 중견수가 이동하면서 잡아냅니다. 볼인데요. 볼. 볼입니다. 볼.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3루! 3루 강습. 3루수 1루로 아웃 아웃 아웃입니다. 좌측! 아, 좌익수 정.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외야 쪽. 좌익수가 잡았습니다. 센터 쪽. 아, 중견수 정면이네요. 아웃입니다. 몸쪽 스트라이크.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쭉쭉 뻗습니다. 이걸 잡나요? 잡아냅니다. 오늘 1타수 1안타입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1루 쪽! 1루수가 잡았습니다. 아웃입니다. 아웃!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너무 빠졌어요. 볼. 원볼 투 스트라이크.
볼. 1루 쪽! 1루로 세이프, 세이프, 세이프입니다. 오늘 2타수 2안타.
이 선수 오늘 참 몸이 가벼워 보이네요.
멈춰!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볼인데요. 볼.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배트가 너무 무거워 보입니다.
빠집니다. 볼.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배트가 너무...
오늘 2타수 1안타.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스트라이크. 3루간. 3루수가 1루 송구 아웃. 홈으로. 오늘 2타수 2안타입니다.
이 타자 이번 타석에서도 뭔가 보여줄 것 같은데요.
너무 빠졌어요. 볼. 유인구에 속았습니다. 스윙. 좌측 높게 떴습니다. 아, 좌익수 정면이네요. 아웃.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살짝 벗어나는 공, 볼입니다. 센터 쪽 높게. 아, 중견수 정면이네요. 아웃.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외야에 높게. 수비수가 잡습니다. 강한 타구 외야 쪽. 좌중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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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타! 안타입니다.
타격이 좋은 선수거든요.
오늘 2타수 1안타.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살짝 벗어나는 공, 볼입니다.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너무 빨리 휘둘렀나요? 스윙입니다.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아쉽습니다.
볼인데요. 볼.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3루! 3루수 1루 송구 아웃입니다. 아웃! 오늘 2타수 2안타.
이 선수 오늘 참 몸이 가벼워 보이네요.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타자 공을 잘 보내요. 볼. 원볼 투 스트라이크. 오늘 투수 공이 좋습니다. 스윙 타이밍을 잡질 못하네요. 삼진입니다.
대타를 나와서는 비슷하면 무조건 배트가 나와야 하거든요.
센터 쪽 높게. 아, 중견수 정면이네요. 아웃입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공 반개차로 볼이네요. 볼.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수비수가 처리합니다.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센터 쪽. 슬라이딩 캐치 아웃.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포수의 니드대로 쭉쭉
스트라이크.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외야 멀리 좌중간 갈라놓습니다. 안타.
아주 결대로 맞추는 능력은 최고죠. 힘을 안 들이지 않습니까?
타자 공을 잘 보내요. 볼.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외야 쪽. 대단한 수비입니다. 1루 송구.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노볼 투 스트라이크. 볼. 볼입니다. 볼. 크게 한 방 노렸는데 방망이가 헛도네요. 오늘 3타수 1안타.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몸쪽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외야 쪽. 우익수가 잡았습니다. 오늘 3타수 2안타입니다.
워낙 감이 좋기 때문에 이번 타석에서 뭔가 보여줄 것 같은데요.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1루 쪽! 1루수가 아웃! 2루 송구! 오늘 3타수 무안타입니다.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높게 뜹니다. 우익수가 이동하면서 잡아내고 있습니다. 좌측 높게 떴습니다. 좌익수가 이동하면서 잡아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좌익수가 커버하기 힘든 지역으로 떨어졌습니다. 안타.
투수가 잘 던졌지만 타자가 잘 받아쳤네요. 이런 건 어쩔 수가 없어요.
스트라이크. 주자 뜁니다. 주자 뛰네요. 1루 송구. 포수 잡습니다. 1루에 원볼 투 스트라이크. 유격수 아웃됩니다. 더블 플레이. 여기서 더블 플레이.
자기 스윙을 하지 못하니까 저러는 겁니다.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센터 쪽 높게. 유격수 처리함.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강한 타구 외야 쪽. 중견수 앞에서 떨어집니다. 중전 안타.
말이 필요 없는 선수죠. 잘하는 선수네요.
강한 타구 외야 쪽. 깨끗한 안타입니다. 우중간 가릅니다.
역시 공을 끝까지 보니까 안타를 만들어내지 않습니까?
오늘 3타수 무안타인데요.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볼입니다. 볼. 외야 멀리. 안타. 2루자 홈으로. 홈으로.
타격 하나는 참 일품이네요.
오늘 3타수 무안타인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지 못. 오늘 3타수 1안타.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외야 멀리. 절묘하게 떨어지는 안타.
역시 공을 끝까지 보니까 안타를 만들어내지 않습니까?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2루수 2루수 2루로 아웃입니다. 아웃. 오늘 3타수 무안타입니다. 외야 멀리. 중견수 중전 안타.
배트 컨트롤이 대단하네요. 쳐내네요.
볼인데요. 볼. 주자 뜁니다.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크게 한 방 노렸는데 방망이가 헛도네요. 오늘 3타수 1안타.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투수 공끝이 살아있네요. 스윙. 스트라이크. 주자 뛰네요. 주자 뛰네요. 주자가 더 빨랐습니다.
이 도루 성공이 오늘 경기의 승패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겠는데요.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빠집니다. 볼. 빠집니다. 볼. 강한 타구 센터 쪽. 2루수가 잡았습니다. 오늘 4타수 2안타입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외야에 높게. 수비수가 잡습니다.
스트라이크. 낮은 공 스윙. 유격수가 1루로 아웃입니다. 아웃. 오늘 4타수 무안타.
이제 뭔가 보여줘야 할 때가 됐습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잘 참았어요. 볼입니다. 스윙 삼진 아웃.
타이밍을 완전히 뺏긴 스윙인.
쭉쭉 뻗습니다. 수비수가 잡습니다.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노볼 투 스트라이크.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오늘 4타수 3안타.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너무 빨리 휘둘렀나요? 스윙입니다. 외야 멀리. 좌익수가 처리합니다. 오늘 4타수 2안타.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외야 멀리. 중견수 중전 안타.
안타입니다. 아, 좋아요.
오늘 4타수 2안타입니다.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살짝 벗어나는 공 볼입니다. 쭉쭉 뻗습니다. 수비수 멋지게 점프하면서 공을 잡았습니다. 오늘 4타수 1안타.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바깥쪽 꽉 찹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오늘 4타수 무안타.
아, 오늘 너무 무기력한데요.
주자 뛰네요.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아웃! 태그아웃!
아, 지금 이렇게
오늘 4타수 2안타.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외야 쪽. 중견수 앞에서 떨어집니다. 중전 안타.
아주 결대로 맞추는 능력은 최고죠. 힘을 안 들이지 않습니까?
외야 멀리. 수비수가 처리합니다. 2루로 홈으로. 오늘 4타수 1안타입니다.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타자 공을 잘 보내요. 볼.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1루 쪽. 홈으로. 3루 송구. 오늘 4타수 무안타입니다.
아직 감을 찾지 못했나요, 이 타자?
투수 공끝이 살아있네요. 스윙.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볼. 강한 타구 외야 쪽. 안타입니다. 적시타.
말이 필요.
경기 마무리되네요. 오늘 경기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결국 승부가 나네요. 양팀 선수들 또 감독 그리고 야구팬.